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부산 재건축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곳, 바로 동래럭키 온천 3구역입니다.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출범하면서 본격적인 재건축이 시작됐는데요. 특별건축구역 지정까지 추진하면서 부산 최고급 랜드마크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과연 동래럭키 재건축 어떤 호재가 있을까요? 앞으로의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1. 동래럭키 재건축 본격 시동. 재건축 추진위원회 공식 출범. 2024년 3월 5일 동래구청에서 재건축 추진위원회 구성 승인 완료. 기존 재건축 추진준비위원회에서 법적 권한을 갖춘 위원회로 전환. 조합 설립을 위한 핵심 절차 개시. 재건축 추진위원회가 출범하면서 법적인 권한이 생겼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사업 추진이 가능해졌습니다. 안전진단 통과로 재건축 확정. 2023년 8월 정밀안전진단 2등급 44.75점으로 통과. 2020년 예비 안전진단에서는 탈락했지만 정부 기준 완화로 재도전 성공. 정부의 재건축 규제 완화가 영향을 미치면서 동래럭키도 재건축이 가능해졌습니다. 재건축 규모와 추진 일정. 현재 재건축 추진위원회 출범. 2024년 89월 조합 설립 예정. 2025년 초 시공사 선정 목표. 2029년 이주 및 철거. 2033년 준공 예정. 앞으로 10년 안에 동래럭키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2. 왜 동래럭키 재건축이 주목받는가? 부산 최고의 입지, 동래 부촌의 중심. 동래구는 부산에서도 전통적인 부촌 지역. 교통상권학군 모든 인프라가 우수한 최적의 입지. 부산 중심권으로서 프리미엄 브랜드 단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 전통적인 부촌인 동래구에 위치한 만큼 프리미엄 재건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1983년 준공된 노후 단지, 새 아파트로 탈바꿈. 총 18개 동, 1536세대 상가, 125세대 노후화 진행. 현재 주거 환경이 열악한 만큼 신규 단지로 변신 기대감. 40년 이상 된 노후 단지가 최신 설계의 하이엔드 아파트로 바뀌게 됩니다. 하이엔드 단지 목표. 공사비 3.32당 1,000만원 예상. 최근 하이엔드급 공사비가 900만원 안팎. 5년 후 착공까지 감안하면 1,000만원 이상 형성될 가능성. 고급 아파트로 조성될 계획이라 입주 후 가치는 더욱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3. 특별건축구역 지정 추진. 부산 최고층 랜드마크 탄생할까? 특별건축구역이란 부산시가 민간 주도로 혁신적인 건축물을 조성할 경우 용적률 층수 완화 제공. 현재 시범사업 남천 2구역 삼익비치 99층 건설 허가 and 일반 분양 600가구 추가. 삼익비치는 특별건축구역 지정으로 99층까지 허가받았습니다. 동래럭키도 가능성이 있을까요? 동래럭키 특별건축구역 지정 시 변화 예상. 현재 예상 세대수 1536세대, 최대 2000세대 가능.
층수 상향 가능성, 부산 최고층 랜드마크 탄생 기대. 특별 건축구역으로 지정된다면 부산을 대표하는 초고층 아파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4. 동래럭키 재건축 투자 가치와 전망은? 미래 가치는? 부산 최고의 입지 프리미엄 단지로 개발. 특별 건축구역 지정 시 대규모 랜드마크 아파트로 성장 가능. 부산 재건축 단지 중에서도 높은 관심 집중. 입지, 학군, 상권까지 완벽한 조건을 갖춘 만큼 입주 후 가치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 현재 소유자들은 높은 기대감으로 매물 걷어들이는 중. 재건축 초기 단계이므로 조합원 분양가 대비 투자 메리트 있음. 다만 사업 추진 과정에서 추가적인 비용 부담 고려 필요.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재건축 진행이 빠르게 이루어질 경우 상당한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른 부산 재건축 단지들과 비교하면 삼익비치 남천 2구역 99층 초고층 개발 확정. 광안리 일대 재건축도 속도. 동래럭키도 특별 건축구역 지정된다면 경쟁력 상승. 삼익비치처럼 초고층 개발이 가능하다면 부산 재건축 시장에서 최상위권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5. 결론. 동래럭키 재건축 지금이 기회일까? 재건축 확정, 본격적인 진행. 추진위원회 출범, 조합 설립 예정. 2025년 시공사 선정 목표. 부산 최고의 입지, 프리미엄 단지로 도약 가능. 특별 건축구역 지정 시 초고층 랜드마크로 발전 가능. 투자 가치 높을까? 재건축 초기 단계라 아직 저평가된 부분 존재. 프리미엄 단지로 개발되면서 향후 가치 상승 기대. 동래럭키 재건축 과연 부산 최고의 랜드마크 단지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